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23일 토요일 토요 성모신심, 네, 참된 신심 제13강 201항부터 212항까지 12개 공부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서 계속 창세기 27장 내용입니다. 창세기. 네, 지난주가 아니고 지지난주구나. 네, 한번 부활 때문에 빠졌으니까. 네. <coughs> 창세기 27장, 야곱이 에사우의 복을 가로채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창세기 27장. 네, 이삭이 늙어서 이제 자기의 모든 영적인 유산 또 세속적인 유산을 장남에게 물려주려고, 에사우에게 물려주려고 합니다. 바로 거기서 레베카가 그 이삭의 모든 축복을 야곱에게 돌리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야곱이 레베카와 함께 이삭의 축복을 가로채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창세기 27장 내용입니다. 창세기 27장. 자, 그래서 창세기 27장을 기준으로 해서 마리아와 그 자녀들에 대해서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어머니 중에서 가장 훌륭한 어머니는 바로 모든 어머니들 중에서 가장 훌륭하신 어머니는 마리아, 성모 마리아이십니다. 네, 성모님께 충실한 이들을 위해서 성모님이 가지시는 의무를 같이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리아께서는 당신께 봉헌된 이들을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네, 성모님은 참된 성모 신심을 가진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마리아는 참된 성모 신심 가진 모든 이들을 사랑하신다. 성모님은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하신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느님으로부터의 축복을 얻어주시기 위해서 첫째, 좋은 기회를 계속 엿보고 계시고, 그래서 은총을 얻을 수 있도록 늘 기회를 엿보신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는 당신 자녀들에게 더 좋게 하는 권고의 말씀을 하신다. 창세기 27장 8절처럼 자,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레베카가 야곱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야곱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권고한다. 더 좋게 한다. 그리고 영감을 불러놓으신다. 영감. 그리고 혹시 직접 충고를 못한다면 성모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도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 성모님만이 하느님의 마음에 꼭 맞게 요리하실 수 있다. 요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다스리신다. 하느님 마음에 맞게 하신다. 네 번째로 성모님은 우리의 봉헌을 받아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정화시키셔서 우리의 천상 아버지께 맞게 정화시키시고 꾸며주신다. 옷을 입혀주신다. 그래서 하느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깨끗하고 새롭고 귀중하고 향기로운 옷으로 우리를 입혀주시는 분이 바로 성모님이시다. 예, 그래서 우리를 꾸며주신다. 꾸며주신다. 그래서 성모님의 옷으로, 성모님의 향기로, 이렇게 겹겹이 우리를 입게 하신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을 얻게 해주신다. 원래는 맏아들 에사우에게 가고, 그 다음에는 작은 아들은 또는 양자는 그러한 권한을 물려받지 못하는데, 그러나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신 분은 성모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네, 207항이죠.
은총과 축복을 얻어주신다. 두 번째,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신다. 돌보신다. 마리아께서 당신의 충실한 종들에게 가지는 두 번째 임무는 참된 성모 신심을 가진 이들의 영혼과 육신에 필요한 것들을 모든 것을 제공하신다. 제공하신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당신의 자녀들과 종들을 먹이시고 기르시고, 먹이시고 기르시고, 좋은 몫을 나누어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 돌보아 주신다. 세 번째, 마리아께서는 참된 성모 신심을 가진 이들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신다. 가르치신다. 마리아께서 당신의 충실한 종들에게 베푸시는 세 번째 좋은 일은 그들을 당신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맞춰서, 그리스도의 뜻에 맞춰서 지도하고 이끌어 주신다. 그래서 당신의 종들을 안전한 항구로 들어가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신다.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잘못이 있으면 꾸짖어 주시고 바르게 고쳐주신다. 고쳐주신다. 인도하시고 지도하신다. 네 번째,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충실한 종들과 자녀들에게 갖는 네 번째 훌륭한 임무는 그들의 적들에게 대항하여서 보호해 주시고 방어해 주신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고 방어해 주신다. 마치 어미닭이 새끼 병아리들에게 하듯이 당신 품속에 품고 보호하며 감싸주신다. 성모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방어해 주시고 감싸주신다.
네, 얼마나 든든합니까? 네, 그죠? 다섯 번째, 성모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 간구하신다. 211항 인자하신 어머니가 당신의 충실한 종들에게 베푸시는 다섯 번째이면서 가장 큰 사랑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그들을 위하여 전구하여 당신의 간절한 기도로 예수님을 너그럽게 하시고 그들을 예수님과 일치하게 하시며 일치 안에 보존하신다. 말씀 안에 머무르게 하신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면 새 사람이 됩니다. 새롭게 됩니다. 네, 성모님의 은총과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성모님께서는 참된 성모 신심을 가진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방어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돌보시고, 그죠? 그리고 사랑하신다. 네, 사랑하신다. 네. 성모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시는 성모님의 의무래요. 성모님의 의무. 우리가 성모님께 봉헌하기만 하면 성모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적으로부터 방어하시고 돌보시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전구해 주시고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시다. 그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이 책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하고 하시겠습니다. 네. 책 본문 내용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 성령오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